한번 출발해볼까요? 야, 이것도 타이타닉 브금이 생명이지. And I will always. 아, 잠깐만, 이 노래가 아니지? 안녕하세요, 휴지입니다. 자, 오늘은 모든 것을 해체하는 해체왕이 돼볼 겁니다. 갑자기 왜 램프가 놓여져 있느냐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해체왕이 돼볼 겁니다. 이 게임 깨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다 해체해버리면 돼요. 모든 것을 해체한다! 여기 위쪽으로 가서 요거를 한번 빼봅시다. 요거부터 빼면 빠질 것 같기도 한데, 이거를 잡고 톡! 그렇지. 이렇게 부품 한 개 한 개씩 다 해제를 하면 됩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점은 이 기계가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좀 약간 살펴볼 수도 있고, 아, 요거에는 이런 부품들이 들어가는구나 라는 거를 파악을 할 수가 있어서 보다 보면 되게 신기한 게임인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이거부터 이거를 살살 빼면 됩니다. 그렇지. 내려와. 나오실래요? 오호! 이렇게 하나하나 부품을 분해를 시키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살짝 잡아가지고 쑥! 아주 깔끔했다. 여기 있는 거 하나하나 다 뽑습니다. 오케이. 야, 슬슬 흔들린다. 야, 고정되는 게 이제 빠지니까 균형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자, 좋았어. 거의 다 해체됐을 것 같은데? 야, 균형 앞쪽으로 쏠렸다. 여기까지 이제 뽑아버리면 어떻게 되지? 오케이. 이제 이거를 싹 내려와! 하하! 요거죠! 요것도 촉 빼주면 완벽하게 분리가 됐어요. 이제 이것도 빠질 법한데 왜 이거 왜 안 빠지냐? 그렇지. Oh yeah! 거의 다 분해했습니다. 이제 이 나사는 왜 안 빠지는 거야? 전구야 나와라. 전구 깨버렸죠? 이것도 나오고 마지막 나사. 이거 마지막 나사 아니야 이거? 너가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또 고정돼 있는 게 있구나. 이게 마지막인가? 나와! 이제 다 해체된 거 아닌가요? 하체가 한 개 더 남았어? 이거 뭐야? 내려와! 야, 무슨 공중에 부품이 떠 있었네. 야, 이거 하마터면 발견 못할 뻔했어요. <laughs> 자, 이 게임의 또 진가는 분해를 하고 나면은 폭탄을 이렇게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준비하시고 쏘세요! 와! <laughs> 대폭발이구만. 오, 아주 깔끔하게 터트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요 자동차를 아주 깔끔하게 분해를 시킨 다음에 멋있게 터트려 보죠. 이 자동차 같은 경우는 또 조종이 가능하네요. 오케이, 출발! Let's go! 예! 아하!
이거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부품이 52개나 되네요. 자, 이거를 여기 잡고 먼저 지붕부터 날려버려! <laughs> 일단은 앞유리창 그대로 박살이 나버렸죠? 아, 이 엔진 소리 굉장히 시끄럽군요. 엔진 어딨어? 엔진을 뽀사야겠어. 엔진 내려와! 이거 사이드 미러도 그냥 날려버리고요. 아, 다음은 바퀴를 날릴 수 있을까요? 아, 바퀴도 날아가네. 오케이, 바퀴 4개 빠졌습니다. 슉 뽑아주고요. 이거 뭐 트렁크인가요? 아, 아니구나. 자, 날려버리고. 야, 근데 부품이 36개나 남았는데 지금 거의 다 해체해가거든요. 야, 그 중간에 뭐 빼먹었는지 까먹으면 답도 없겠다. 일단 바퀴 뽑아주고요. 아, 맞네. 타이어도 분리해야 되네. 게임 이거 너무 쓸데없이 디테일한 거 아닌가요? 앞에 유리창도 있고. 그리고 막 분해 다 끝났다고 아무데나 다 던져놓으면 안 돼. 이거 내가 뭘 빼먹었는지 까먹을 수가 있거든요. 와, 여기도 있네. 봐, 이런다니까? 아, 지금 어딘가 부품 빼먹는 거를 까먹은 것 같아 지금. 아, 16개나 남았는데. 아, 부품이 16개가 안 될 것 같거든요. 큰 거 뽑아주고요. 오케이. 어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딸려나면 안 되지. 아우. 자, 문짝 날려버리고. 이거 뭐야? 뭔 기둥이야 이거? 오, 아주 스무스하게 뽑아버렸습니다. 샥 날리고. 자, 12개 남았습니다. 이제 또 날려버리고 쪼개버려. 쪼개! 야, 내려와! 아, 왜 안 빠지는 거야? 저기요? 오케이, 빠졌고. 자, 7개 남았습니다. 제발 내가 빼먹은 게 없기를. 여기서 분해를 다 끝냈는데 파츠가 남아있다. 그럼 망하는 거야. 이거 하나하나 다 뒤져봐야 돼. 제발. 그러니까 우리 곱게 끝내자. 오케이, 이제 엔진, 드디어 엔진 뽑았고. 자, 이제 프로펠러 뽑힐 것 같거든요. 자, 나와. 그렇지. 이야, 아, 이거 뽑은 거잖아. 하! 야, 실화냐? 안 돼! 분해가 다 끝났는데 아직도 2개나 남았어! <laughs> 결국 우려하던 일이 발생했습니다. 야, 이거 2개 어디서 찾냐? 이런 하나하나 다 뒤질 수밖에 없어요. 와, 부품 2개라뇨. 실제 상황이에요. 이러면 안 돼. 어? 아, 어! 야! 와, 여기 숨어 있었네. 이거 하마터면 다 뒤질 뻔했어. <laughs> 이 나와! 오케이! 와! 아, 저 스트레스 받아서 안 되겠습니다. 너는 참교육이 필요해. 이리 와. 그냥 터지는 거야! Yeah! Let's get it on!
감히 날 이렇게까지 애먹여! 폭탄 받아라! <laughs> 우! 이거 왜 폭탄 기능을 넣은지 알았어요. 분해하느라 받은 스트레스를 이 폭탄으로 한 방에 풀려고 이렇게 다 넣어놓은 거야. 슝. 자, 폭발은 예술이다! <laughs> 아, 요번 거 아주 시원하게 부숴버렸네요. 자, 다음은 대망의 와, 야, 뭐야 이거 부품이 150개야. 야, 이거 빙산도 이거 재현을 해놓고 완전 본격적인데? 오, 태양빛을 비추는 거 보세요. 슈. 야, 이거 완전 타이타닉 영화네. 한번 출발해볼까요? 두. 야, 이것도 타이타닉 브금이 생명이지. And I will always. 아, 잠깐만, 이 노래가 아니지? 오케이. 타이타닉 브금이 아주 깔끔하게 아주 아름답게 깔리고 있습니다. 잠깐만, 부딪힌다. 아, 설마 다 버립니까? 오! 와, 잠깐만. 야, 옆구리 박살났다. Oh my god. 그대로 옆구리 터져버렸어요. 와! 잠깐만, 설마 가라앉는 건 아니겠죠? 어? 와! 잠깐만, 여러분들, 타이타닉 가라앉고 있어요, 이거! 안돼! 동네 사람들 대피하세요! 디카프리오! 죽으면 안 돼! 아, 지금 안쪽에서 사람들이 마구마구 대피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이쪽은 이미 물이 가득 차올랐어요. 야, 이거 진짜 디테일하게 잘 구현해놨네요. 살 분들은 사십시오. 타이타닉 가라앉고 있습니다! 와, 와, 깜짝이야. 야, 그냥 진짜 제대로 가라앉아 버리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타이타닉을 분해를 해봅시다. 파츠가 무려 150개입니다. 일단은 조그만 보트부터 하나하나씩 분해해볼게요. 잠깐만, 이거 보트는 부품을 안 쳐주는 거야? 기동 뽑힙니까? 우! Fire in the hole! 워워워. 오! 발사! 예! 야, 이거 물리법칙 잘 적용되어 있는 거 보소. 그냥 쭉 가라앉을 줄 알았는데 뜨네요. 나무 판자라. 이것도 위쪽부터 하나하나씩 떼어줍시다. 오, 미쳐서. 오, 이거 몇 층짜리가 통째로 뜯기는 거야, 이거? 에?
거의 뭐 3층짜리가 그냥 통째로 뜯기네. 야, 이래서 부품 150개 가능하겠어? 예, 가능한 부분이냐고 이거. 상층부를 한번 통째로 뜯어버렸습니다. 타이타닉호 해체 작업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야, 이거 생각보다 근데 디테일하게 잘 구현해놨네요. 타이타닉 뭐 모델링 참고해가지고 만들었나봐요. 여기에 막 화장실도 있고 있을 거 다 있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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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씨, 막 터지고 난리 났네. 이거 왜 그러냐? 저기 이거 해체 못하는 거 있으면 답도 없거든요. 이거 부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해체할 게 한두 개가 아니란 말이야. 자, 이제 옆으로 가가지고 하나하나 다 뜯어줍시다. 근데 규모가 커서 그런지 부품들이 큼직큼직해서 생각보다는 해체하는 게 쉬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저 반대편에도 뜯어야 될 게 많거든요. 하나하나씩 천천히 띄워봅시다. 일단 타이타닉 배 앞부분은 거의 다 떼갑니다. 아니, 이거 이제 22개나 찾으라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저기요, 저 이제 다 분해시킨 것 같거든요. 근데 왜 아무것도 없을까? 해체 다 했다고요! 왜 9개나 남아있어! 와! 아, 어떡하죠? 야, 어디서 9개 찾지 이거?
2,000 years later.
아, 5개를 못 찾아서 이거 못 깨다니 진짜. 아, 얼탱이도 없네. 와, 나머지 2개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아. 아. 아! 아! 와, 타이탄 이거 깨는데 1시간 넘게 걸렸어요. 나를 이렇게 개고생시키다니. 너는 참교육으로 모자라. 폭발은 예술이다! 와, 다 터트려버려 그냥! 빠하! 다 터트려버려. 터트리는 거야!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디스어셈블리 3D 아주 한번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와, 저 타이타닉 해체하느라 너무 힘드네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기계들을 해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